자, 코치 켄 카터는 take over 뭐 했다? 물려받았어요. 수석 코치 직업을. 뭐에 있어서? Our high school basketball 팀에서. 그 학교는 위치해 있었어요. 어디에? Poor, 가난한 이웃 지역에. 많은 학생들이, 어떤 학생들이냐면 그 학교의 학생들은 drop out, 자퇴하고요. End up ing는 숙어야. 뭐뭐 하는 것으로 끝난다. 어려운 삶을 사는 것으로 끝난다라는 거예요. 그 팀은 has had 현재 완료야. 해왔다. Losing record 패배 기록을 갖고 있어요. 몇 년 동안. 그리고 그 팀의 멤버들은 keep ing는 계속 계속 뭐뭐 하다. Keep 목적어 from ing랑 구분해야 돼요. 계속 계속 blaming 서로 서로를 탓했어요. 패배에 있어서. 뭐야, 왜 이렇게 쉬워? 그래서 카터는 어떻게 했어요? Finds out 알아냈어요. 뭘 알아냈냐면 their problem 그들의 문제는 not 어떻게 그들이 basketball을 하는 것이 아니라, 보어 자리에 쓰인 how는 명사절입니다. How 뒤에 명사절이고 how는 뒤에 완전해야 됩니다. 아, 그들의 문제는 not A but B야. 뭐가 아니라 어떻게 그들이 플레이한다, basketball을 어떻게 하는 방법의 문제가 아니라 또 뭐예요? But 뒤에 아니라, 그러니까 여기서 that은 이 that이랑 뭐 있죠? 그 병렬됐겠죠. 그들의 직업이 뭐가 아니라 어떻게 플레이하는지가 아니라 but that 이하다. 그들은 뭐가 부족하다? 존중이 부족하다라는 거예요. Themselves 스스로, for plus selves는 for plus oneself는 재귀용법으로 재귀대명사로 스스로란 뜻이에요. 스스로를 뭐하는 것? 존중하는 방법을 몰랐어요. 그래서 he 그는 comes up with 생각해냈다. 한 아이디어를 생각해냈습니다. 카터 뭐예요? Good afternoon, gentlemen. I'm your 새로운 basketball 코치 켄 카터입니다. 플레이어들은 그를 무시했어요. 그리고 잡담을 나눴어요. 서로 서로. 너무 쉬워서 넘어갈게요. Maybe 아마도 I should speak louder. 나는 뭐 해야 했다? 더 크게 얘기해야 했다. 나는 켄 카터고 your new basketball coach입니다. 이제는 플레이어들 중에서 한 명이 뭐 했어요? Toss a ball. 공을 넘겨줬어요. To 또 다른 플레이어한테. 뭘 하면서? 코치 카터를 무시하면서. You, what's your name, sir? 너 이름이 뭡니까? 제이슨. 하지만 나는 sorry 아닙니다.
Starting today 뭐다? 오늘부로 너는 sir이다. You are, 너희 모두가 sir이다. Sir은 is 뭐다? A term. 어떤 용어인데 어떤 term? 존중의 용어라는 거예요. Sir이라는 단어는 존중의 용어라는 거예요. All of you, 너희 모두는 뭐를? 나의 존경을 받을 것이라는 거예요. 뭐 할 때까지? 네가 그것을 남용할 때까지. 분명히 미래인데 여기는 뭐예요? 시간 조건 부사절. Until은 뭐뭐 할 때까지라는 시간 부사절이에요. 미래 대신에 현재를 씁니다. Will abuse가 아니라 그냥 abuse가 되는 거예요. These are, 이것들은 contract, 계약서입니다. If 만약 네가 사인을 하고 이것을 뭐 한다고 영예롭게 생각하고 이행을 한다면 너는 우리는 will be successful, 성공할 것이라는 거예요. It states, 이것은 뭐를 말해주냐면 you will attend, 너는 참석한 거야. 모든 너의 수업들을 참석한 거야. 그리고 뭘 유지시켜 줄 것이다? 2.3 성적을, 평균 2.3 성적을 유지해 줄 거라는 거예요. 여기다가 사인하면. 이게 좀 쉽게 나오겠다. 여기는 진짜 쉽네. This is crazy. 이것은 미쳤어. 그래서 by the way, 그런데 why are you wearing suit? 왜 수트와 넥타이를 입고 있습니까? 라고 했더니 What's your name, sir? 네 이름은 뭡니까? 티모래요. 왜 글쎄 크루즈야. When 우리가 우리 자신을 대우할 때, 존경을 가지고 우리 자신을 대할 때 라고 하면서, 근데 문제는 크루즈는 듣지 않고요. 뭐 또 공을 bouncing 튕기기 시작했어요. Start는 to부정사 ing 둘 다 됩니다. Alright, 알겠어. 크루즈야. Leave. 지금 뭐예요? Gym을 right now 당장 떠나게. 그랬더니 fine, 오케이. I don't need, 나는 필요가 없어. 들을 필요를 더 이상. 나는 그만두겠어. 하면서 he walk out of the gym 나갔어요. Is there anybody else there vs 또 다른 사람이 있습니까? 어떤 사람? 원하지 않는 사람? 사인하기를, 이 계약서를 사인하기를 원하지 않는 또 누군가는 있습니까? 주격 관계 대명사죠. Who 주격 관계 대명사는 anybody else는 무조건 단수기 때문에 doesn't가 온 겁니다. 그래서 student 학생들은 look at 뭐예요? Each other 서로 서로를 바라봤고요. 두 명의 더 많은 학생들이 leave the gym 체육관을 떠나가지고 나머지는 the others 나머지 싹 다, the others는 나머지 싹 다, 이 두 명 빼고 나머지 싹 다는 머물러 있었죠. 총 몇 명 떠난 거예요? 세 명 떠난 거예요. 혹시나 일치 불일치해서 총 세 명 떠났어요. 맨 앞에 한 명 떠났고 두 명 더 떠났고 나머지는 다 stay 머물렀어요.
그래서 우리 카터는 어떻게 했어요? Teaches, 이제 가르쳤어요. 누구를? 선수들을. 뭐 하도록? To stay focused, 초점을 맞추고 집중하도록 가르쳤고 그 다음에 또 뭐 했다? Play. 이때 play는 시험에서 plays 나오면 다 틀리겠죠. 카터가 가르치고 플레이 한 게 아니라, 이 조심해야 돼요. plays 하면 다 틀립니다. 누구냐면 이 선수들이 집중하고 플레이한 거야. 그래서 이거는 to랑 여기랑 병렬된 거야. 이거 시험 나오면 다 틀려요. 100%. 플레이어들이 to stay 하고 플레이 한 거에 누가 병렬인지 봐야 돼. 그래서 to play인데 to가 생략돼서 play란 동사 원형이 온 거예요. 만약에 play가 teaches랑 병렬이 이뤘다면 plays가 돼야겠죠. As a team, 팀으로서. 그래서 우리 크루즈는 realize, 깨달았어요. 뭘 깨달았냐면 how tough life is, 이 목적어예요. 얼마나, 원래 how는 뒤에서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걸 끌어온다 했죠. How life is tough인데 tough를 강조해서 how tough life is예요. 삶이 얼마나 힘든지. 그 다음 off the court가 가로예요. 코트를 떠나면. 코트를 떠나면 얼마나 힘든지를 깨달았어요. 그리고 또 이거는 how와 how가 병렬된 겁니다. 얼마나 how much basketball이 얼마나 많은 걸 그에게 의미하는지를. 코트를 떠나면 얼마나 힘든지와 얼마나 많이 basketball 팀이 그에게 의미를 주는지를. Later, 나중에 그 팀은 드디어 이겼어. 뭐다? 엄청난 inspiring, 영감을 줄 만한 감동적인 승리를 얻었어요. While 뭐 하는 동안 크루즈가 watches, 발견했어. 어디로부터? 이번에는 군중 떠났으니까 이제 군중에서 이제 이걸 봤죠. 드디어 승리를 본 거예요. 그래서 eventually, 결국 그는 결심합니다. 다시 컴백하기로 결심을. To decide는 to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해요. 앞에 아까 want도 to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하고. 그래서 how can I get back? 내가 어떻게 하면 팀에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만약 네가 다시 팀에 join하기를 원한다면 you need to do, 니는 뭐 할 필요가 있다? 1000개의 푸시업과 1000개의 laps around the gym. 체육관 주변을 laps 뭐 해야 된다? 뛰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언제까지? Friday까지. That's impossible. 그것은 불가능합니다라고 크루즈는 뭐 하기 시작했어? 근데 푸시업을 시작했어요. 그리고 칼터는 계속해서 코칭하기를 시작했어요. Continue도 to부정사랑 ing를 둘 다 목적으로 취합니다. 설마 그런 건 안 나오겠지만 그냥 심심해서 한 번씩 말해주는 거예요. Friday, 이제 금요일에 it's Friday, 금요일이지만 너는 뭐 했다? 100개를 했고 뭐예요?
100개, 100번의 뒷바퀴를 했어요. It's time. 뭐 할 시간이다? To give up. 가주어 진주어예요. 포기할 시간이다. 크루즈야. 그래서 I will do. 내가 그것들을 하겠다. 그를 위해서 코치야. You said 너는 우리는 팀이라고 말했어. 한 사람이 고통을 받을 때, 투쟁할 때 우리 모두도 뭐예요? 투쟁한다, 고통을 받는다. 한 사람이 한 플레이어가 이게 동사예요. 승리를 얻으면 우리 모두 승리를 합니다. 맞습니까? 라고 한 거죠. I'll do. 내가 뭐예요? Some 일부를 하겠다. 내가 일부를 하겠다. Come on, guys, let's help. 도와라 그를. 대명사 him은 help out 사이에 와야 됩니다. 얘들아, 우리 돕자. Other players, player 다른 팀 플레이어들도 push-up을 함께 크루즈와 함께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카터는 뭐 한 것 같았다? 인상을 받은 것 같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with 크루즈가 다시 back on team에 들어와서 그들은 이제 뭐예요? Undefeated, 패배를 겪지 않게 됐어요. For the rest, 나머지 시즌 동안. 그리고 그들은 결국 뭐예요? 큰 토너먼트에서도 우승을 하게 됩니다. However, 하지만 카터가 나중에 알게 된 discovered 알게 된 거는 some of the students, 학생들 중 몇몇이 뭐를 했다? Have been skipping이 동사예요. 현재 완료와 진행형. 빼먹고 있다는 거예요, 수업을. 그리고 뭐 했다? Failing grade. 뭐 했어? 성적이 failing, 낙제 점수를 받았다는 거예요. Skipping과 getting이 병렬된 거예요. 그래서 he 그는 결심을 합니다. To do something, 무언가를 하기로 결심을 합니다. In front of the gym door. 체육관 문 앞에서. What's up? 크루시아, 무슨 일이야? I don't know, 나도 모르겠어. This note, 이 노트가 말하기를 연습이 취소되었대. 그리고 코치가 기다리고 있대. 도서관에서. 도서관? 나는 몰라. 도서관이 어딘지도. 이거 간접의문이라서 where 주어 동사 의주동이 의주동. 어디에서? 학교 도서관에서. 신사 여러분, in this 이 손에는 I have 나는 이번에는 계약서를 갖고 있었던 계약서, 네가 사인한 계약서를 갖고 있다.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 생략. 이 손에는 나는 학업의 progress report, 뭐예요? 학업의 성취 보고서를 갖고 있어요. 너의 선생님들로부터. 체육관이 이제 locked, 잠길 거예요. 뭐 할 때까지? 우리 모두가 뭐예요? 이 계약서의 terms 조건들을 satisfy 만족할 때까지. 이 until도 시간 부사절이라서 will satisfy 대신에 satisfy라는 동사 원형이 이 동사가 현재가 쓰인 거예요.
But 하지만 왜? 왜라고 하니까 우리는 모두 불패를 겪었고 우리는 토너먼트도 이겼다. 너는 우리가 이기기를 원하지 않느냐? That's not point. 그것은 중요한 게 아니다. What's more? 더 중요한 거 than winning. 이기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게 what이 주어로 쓰인 명사절이에요. What 불완전해야 되죠. What's 할 때 주어가 없는 거예요. 더 중요한 것은 규칙을 respecting, 존중하는 것이고 taking responsibility, 책임을 지는 것이다. 어떤 책임? 너의 행동에 대한 책임을 지고 규칙을 존중하는 것이다. 이기는 것보다 중요한 게. If 만약 you don't realize, 네가 그것을 깨닫지 못한다면 너는 절대로 성공하거나 뭐다? 너의 진짜 세계에 뭐 할 것이다? 적응하지 못할 것이다. I believe, 나는 믿는다. 나는 믿는다. 여기 that 생략 됐겠죠? 명사절 that 생략. I believe that. 이 계약서를 honoring, 존중하는 것이 is 첫 단계다. 뭐 하기 위한? For you. 이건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예요. 네가 책임감을, 너의 인생에서 책임감을 지는 첫 단계다. Now, 이제 지금 I want you. 나는 네가 go home, 집에 가서 또 look at, 너의 인생을 오늘 밤 바라보고 너 자신에게 물어라. 여기 병렬이 뭐야? Want 들어오세요. Look at and ask. 동사, 동사, and 동사예요. Do I, 내가 더 나은 삶을 원하는가? 네, 들어오세요. If 만약 그 대답이 yes라면 그러면 내가 약속해주겠다. I promise that 생략. You 네가 아 아니네. You 다음에 갑자기 주어 나오네. I promise you, 나는 너에게 약속을 해주겠다. 여기 that 생략. I promise you that 내가 do everything, 모든 걸 해주겠다. 어디에서? 내 힘이 닿는 한 너를 어떻게 to get you to a better life, 너를 도달하게 해주겠다. 더 나은 삶에. 선수들은 깊어졌어요. 생각에 깊이 빠졌다. 이번에는 카터의 사무실에서 이 교장이 너 지금 짐을 잠궜니? 너 미쳤니? <laughs> Nobody, 아무도 그들이 대학에 갈 거라고 기대하지 않는다.
아무도 기대하지 않는다. 그들이 졸업하는 걸, high school을 졸업하는 걸 기대하지도 않는다. We, 우리는 필요하다. 그들을 무시하는 걸 stop ing는 하던 것을 멈추다야. 하던 것을 멈추다. 중요합니다. 그들 무시하는 걸 멈추고 이것도 지금 이번에 무조건 100% 시험에 한 문제 무조건 병렬로 나옵니다. 네, 병렬 안 나오면 손에 장을 지져요. 병렬이 미친 듯이 나와요. 여기 지금 Special Lesson에 need와 make가 병렬된 거 병렬 다 체크해야 돼요. 나중에 복습할 때 병렬 다 체크해야 된다. 무시하는 걸 멈추고 뭘 만들어야 된다? 그들이 realize, 이건 make가 사역동사라서 동사 원형이 쓰는 거. 여기가 이제 문법 나온 문법. 시험에 나온다면 진짜 서술형 여기서 나오겠죠. need 무시하고 시험에 나오겠다. 이거 1억 프로. 시험에 내면 여기서 내지. 이거는 진짜 좋아요. 선생님들이 제일 좋아하는 거. 특히 사직여고 제일 좋아요. 우리는 필요하다. 이게 목적어예요. 그들을 to부정사가 목적어고 그 이 stop의 ing가 stop ing 하던 것을 멈추다 쓰였고 또 이 병렬이 need와 make가 병렬을 이루어서 them이 목적어가 나오고 realize라는 동사 원형이 쓰이고 또 그 뒤에 realize가 새끼 that을 끌고 다니면서 그들이 더 많은 걸 할 수 있는 걸 깨닫도록 만들고 싶다라는 거죠. So 그래서 you take away, 너는 그래서 네가 빼앗아 버린다고 한 가지의 것, 어떤 가지의 것? 그들이 잘하는 한 가지의 것. At이 있으니까 뒤에 목적어가 없죠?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 뒤에 목적어가 없잖아. 그들이 be good at 잘하는 것 한 가지마저도 빼앗겠다고요? We both, 우리는 안다. 뭘 안다? 몇몇 이 소년들에게 있어서 이 그 뭐냐, 농구 시즌은 최고의 부분이 되어 그들의 삶에서의 최고의 부분이라는 걸 알고 있지 않느냐라고 교정이 말했어. 그럼 너는 생각하지 않느냐? That 그래서 think 다음에 that 생략됐어요. 명사절 that 생략. Don't you think that 이게 인생에 있어서 가장 큰 뭐예요? Best part인데 that is 그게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느냐? 너는 그게 문제라고. 이 that은 뭐예요? 앞에 나왔던 이 basketball 시즌이 그들에서 최고의 부분인 게 바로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느냐예요. 그래도 우리 학원 공부 다 할 때까지 문 잠그고 못 나가게 막을까? 공부 다 될 때까지.
여기서 코치 카터 그래가지고 성공했는데 따라 해볼까? 따라 해볼까? 학생들이 이거 다 채우실 때까지 문을 잠그고 못 나가게 하는 거야. 어씨, 코치 카터의 아이디어 좋은데 따라 배워야겠다. 우리는 공부하면서 배워보자. 이 코치의 행동은 부모님, 어휴, 부모님 화나면 안 되지. 어휴, 큰일 났네. 어휴, 취소. 어휴, 부모님들을 화나게 했어요. 어떤 부모님들? 기대했던 그 팀이 계속 계속 이기기를, 그 팀이 계속 계속 이기기를 기대했던 부모님들을 화나게 만들었어요. Eventually 결국 학교의 보드 이사진 임원들이 누구를 이제 confront 직면하게 됩니다. 카터랑 부딪히기를 시작합니다. Parents 1, 이제 첫 번째 1번 부모님. 농구는 이 모든 애들이 뭐하고 있다? 가진 all 전부 다. 이때 all이 보어고 이 사이에 that 생략됐어요. All you have to do 같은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이 소년들이 가진 전부 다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 생략된 거예요. Should Carter, 카터는 should be allowed 허락 뭐예요? 되어지다 to take that away from them 그들로부터 away 멀리 떨어지게 빼앗는 게 뭐다? Allowed 허락되어서 되겠습니까? 라고 했더니 다른 부모들이 전부 다 소리치면서 no. 농구라는 게 이 소년들이 가진 전부야. 근데 카터가 뭐 했어요? Be allowed 허락되어져서 되겠습니까? 그것을 빼앗는 걸? 이때 that은 그것이에요. 그것. 지칭사입니다. 그것. 뭐예요? basketball이겠죠. 그 농구를 그들로부터 빼앗는 게 allowed 허락되어서는 되겠습니까? 여기도 별표 5개. 시험에 나올 확률이 높은 부분이에요. 여기 뒤에 부분 때문이에요. Should be allowed to 동사 to away 이거예요. 카터가 허락되어져도 되겠습니까? Take away 뺏는 게 them 그 농구를 them them은 누구예요? These boys. These boys가 them이고 basketball이 that이에요. 단수니까 them이고 복수 단수니까 that이고 these boys 복수니까 them을 쓰는 거예요. 이거 좀 중요합니다. 제가 오늘 중요하다고 한 거 몇 개 안 돼요. 그 진짜 중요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board chairman 이번에는 이 보드 이사진의 짱 조용히 하세요. 들어봅시다. 코치 카터의 말을. You 당신은 정말로 이 메시지를 뭐예요? Consider 고려하세요. 어떤 메시지냐면 당신이 이 학생들에게 보내고 있는 메시지를 고려해 보세요. 부연 설명. 그것이 뭐예요? 그들은 above the law 법 위에 있다라는 그들이 법 위에 있다라는 메시지예요.
I'm trying to teach them. 나는 trying to teach, 가르치고 싶습니다. 그들에게 규율이라는 걸 가르치고 싶어요. 만약 이 아이들이 이 간단한 contract, 계약서조차 honor, 지키지 못한다면 it won't be, 이것은 머지않아 long before, 그들이 out there in society, 사회에서 밖에 나가 뭐 하게 될 것이다? breaking law, 법을 위반하는 게 머지않아 곧 될 것이다 라는 거예요. 이게 머지않아 뭐뭐 할 것이다가 it won't be long before 주어 동사예요. 그러니까 법을 어기는 게 머지않아 곧 될 거라는 거예요. Despite는 전치사예요. 무조건 명사만 와야 됩니다. Although는 주어 동사, despite는 명사. 카터의 연설에도 불구하고 그 이사진은 투표를 했어요. 뭐 하는 거? 그 gym을 unlock. 뭐다? lock이 잠그다니까 unlock은 열기, 열기로 투표했습니다. 핸드폰. 폰. 카터는 be about 동사 원형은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 근데 뭐 했어? 카터는 그래서 사임하기로 뭐 했어요? 되어 있지만 그는 결심했어요. 그 gym을 방문하기로. One last time, 마지막 한 번. 거기에서 he sees, 그는 무언가를 보게 됩니다. 충격적인, 형용사가 뒤에서 꾸며요. 충격적인 걸 보게 됩니다. shocking 걸 봅니다. 모든 플레이어가 studying together, 함께 공부하고 있는 거예요. 감동. 눈물 흘려야 되는데 지금. 그래서 sir, 그들은 문을 열었어요. 체육관의 문을 열었지만 they, 그들은 우리로 하여금 플레이, 이거 make 사역동사라서 동사원형이에요. 경기를 문을 열 수는 있어요. 농구할 수 없어요 라는 거예요. 그들 농구하게 만들 수 없어요. We are going to fulfill. 우리는 그 계약서를 이행할 거예요. Now 이제 우리는 알았어요. What's important? 중요한 것, 인생에서 중요한 것을 알았어요. It's all, 모두 다 because of you. 너 때문입니다. 고맙습니다. 실화예요. 아, 그래서 there vs there is one way. 한 가지 방법이 오직 있어요. 이것을 말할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이 있는데 우리는 우리의 목표를 달성할 거라는 거예요. 그 팀 멤버는 study hard, 열심히 공부를 했고 그들의 성적을 올렸어요. Enough to 뭐하기 충분히, 그 계약서를 이행하기에 충분히.
Later, 나중에 팀이 compete, 경쟁을 했어요. 어디에서? 이 주 basketball 토너먼트에서 이제 드디어 compete, 경쟁을 했어요. 출전했어요. 그 플레이어들은 실패했어요. Final 경기를 뭐예요? 결승전에서 이기는 걸 실패했지만 그들은 achieve 뭐를 something, 무언가 달성했는데 far more important, 더 중요한 무언가를 달성하게 됩니다. 바로 그게 뭐예요? Belief, 믿음이에요. 어떤 믿음? 스스로에 대한 믿음. As well as 뭐뿐만 아니라 희망뿐만 아니라 어떤 희망? 밝은 미래, 인생에서 밝은 미래. Beyond 뭘 넘어서? 그 basketball court, basketball의 코트를 넘어서 인생에서 밝은 미래에 대한 희망뿐만 아니라 그들 스스로에 대한 신념이 바로 그들이 얻은 something, 무언가를 땡땡으로 부연 설명한 게 belief와 바로 hope예요. 여기도 별표 120개 30, 30만 개. <laughs> 여기도 서술형 개점이다. Wow! The end. Coach Carter, the end. 열심히.